이번 강좌는 예고한 대로 육신론에 대해서 한번 같이 10주 동안 핵심만을 추려서 꼭 필요한, 그러면서도 우리가 실제 통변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러한 내용으로 공부해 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육신론을 어디서 어디까지 우리가 파악해야 될까? 제가 한 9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 봤습니다. 첫째, 육신의 의의를 알아야 되겠다. 이럽니다. 육신의 의의는 통틀어서 이야기한다면 정말 육신은 사주 명리학의 꽃이다. 다른 어떠한 육임이나 자미두수나 육효나 기문동안 어떠한 그러한 술수학보다도 가장 육신을 잘 활용하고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학문이 명리학이다. 어떤 면에서 명리학이 지금까지 쭉 가장 오래 살아남고 많은 사람들이 공부하게 되는 이유는 이 육신 공부 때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육신은 말 그대로 사주팔자의 핵심이다. 그렇죠. 핵심이다. 그 사람의 성격이나 행동이나 삶의 방식이나 또 인간관계, 사회적 동물인 인간들이 살아가면서 어우러지면서 생기는 일들을 알아보고 표현하는 게 육신이다. 그래서 각 육신마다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의의를 알아볼 필요가 있다. 두 번째는 그 육신의 역할을 무언지 파악하고 들어가야 된다. 식신은 식신대로, 정관은 정관대로 다 하는 역할이 있다. 맡은 역할이 있다. 근데 그것을 대별해서, 대별이란 말은 크게 구분해서 이런 뜻이죠. 대별해서 보면은 육신을 통변할 때 대별하면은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정성과 편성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이런 육신의 역할도 정성의 육신 역할이 편성의 육신 역할과는 완전히 다르다.
예를 들어서 식신상관이 있다. 식신은 우리가 정자가 안 들어갔어도 정성에 가까운 역할을 하고 정서가 코드가 잘 맞기 때문에 정성으로 쳐주고 비견겁재에서는 비견을 정성으로 쳐주는데, 그런 정성인 식신과 편성인 상관이 하는 역할이 완전히 차이가 나는데, 크게 구분해서 정성은 뭐뭐뭇을 생한다, 생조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라는 얘기죠. 즉 식신 같은 경우는 재성을 생조한다. 두 번째가 무엇 무엇 무엇을 설화한다 또는 설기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식신은 일간을 설기한다 또는 설화한다. 세 번째로는 극하는 역할을 해요. 식신은 나에게 못된 짓을, 도움이 안 되는 짓을 하는 칠살, 즉 편관을 극제한다. 즉 생한다, 설한다, 극한다가 이 정성의 기본적인 역할이고 임무인데, 앞서 얘기했지만 설, 생, 극 다 좋지만은 화자가 들어갔을 때는 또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설한다와 설화한다, 생한다와 생화한다, 극한다, 제한다와 제화한다. 이 한 글자 단어가 뒤에 붙음으로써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것만 제대로 알아도 육신풀이 하는데 엄청난 도움이 돼요. 이게 그냥 생하는 인성인지 생화하는 인성인지 극하는 식신인지 재화하는 식신인지, 이거 10년 20년 공부해도 그거 별로 생각지도 않고 공부하는 사람들 참 많아요. 기초가 그만큼 안 돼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편성에 해당하는, 편성은 대체적으로 흉신 쪽에 가깝죠. 편인, 편관, 편재, 그 다음에 겁재와 상관. 이 편성들은 같은 이 세 가지 역할 중에서도 순서가 바뀌어서 일을 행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순서는 어떻게 됩니까 하면 이 길성들은 첫 번째가 무엇을 생한다 했잖아요. 그런데 흉신에 해당하는 편성들은 무엇 무엇을 극한다가 먼저 한다. 즉 상관 그러면 나의 임무는 첫 번째가 뭐다? 정관을 극하는 거다. 여기서 또 극하는 것도 그냥 극하는 것과 파극하는 것이 또 차이가 달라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생하는 게 두 번째 뭐예요? 상관도 역시 재성을 생한다. 그런데 이 상관이나 편인이나 겁재나 이런 편성들은 생을 하더라도 편중되게 생해. 한쪽으로 치우칠 편자잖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코드가 맞는 쪽만 주로 생하려고 한다 이런 얘기. 이게 편인 같으면 겁재를 주로 생하지 일간이나 비견에게 큰 관심이나 도움을 잘 안 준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편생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봤어요. 이것도 다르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설기한다. 근데 이 편성들은 설기라기보다 독이라고 한다. 안 줘도 기운을 뺏어가 버리는 거예요. 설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주고 싶은 마음으로 잘 아랫사람에게 내가 생하는 곳에 전달을 해서 그 내 생을 받는 그런 육신이 힘이 있고 더 빛나게 활동을 잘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이게 설화 설기거든요. 말 그대로 빛나게 해주고 지켜주고 보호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식상은 무엇을 설기합니까? 하면 일간과 비겁을 설기하고, 관성은 재성을 설기하는데, 여기서 설기한다고 하는 것은 힘을 빼가는 것 같지만 그 재성이 쓸모있게, 즉 밖에 나가서 다 인정받고 상품 가치로서 인정받게 해주는 게 관이다 이런 얘기. 그런가 하면 비견겁재들이 와서 그 재성을 빼앗아 가거나 파극시키려고 하는 것을 또 지켜주는 게 그 관성이다. 그러니까 설기한다, 설화한다는 것은 빛나게 해주고 쓸모있게 해주고 하는 거지, 기운을 싹 빼가 가지고 엉뚱한 쪽으로 쓰는 것은 뭐라고 한다? 독이라고 한다. 근데 이 흉신 편성들은 독이 쪽에 가까운 짓을 하기가 쉽다. 이렇게 이제 나눠 역할을 생각할 수 있죠. 이것도 각 육신별로 또 다르기 때문에 역할에 대해서만큼은 잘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세 번째로 그 육신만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 사람의 사회적인 활동, 선천적으로 타고난 기질, 정신적인 작용과 또 행동에 관한 그런 심리적인 작용, 분석, 이것을 이제 그 각각의 육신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성을 한번 살펴보고요. 네 번째가 각 육신의 그 정편, 즉 정재와 편재, 식신과 상관하는 그 정편 육신의 특성과 차이점을 비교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 잘 판단이 안 될 때는 비교 분석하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빨리 와닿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그 육신도 똑같이 취급하지 말고 재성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뭉뚱그려서 쓰는 게 아니라 편재와 정재의 차이, 역할, 특성 이런 것을 비교 분석해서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꼭 이 대목을 넣고요. 다섯 번째, 사주 통변에서 제일 먼저 어떻게 보면 살펴볼 것이 뭡니까 하면 그 사주 팔자에 없거나 쇠약한 육신. 나는 관성이 없어. 있긴 있는데 아주 약해. 했을 때 그 없거나 쇠약한 육신은 그 사주 통변, 사주 해석의 가장 중요한 자료가 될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사주에 없는 또 쇠약한, 있긴 있어도 있으나마나한 그런 육신의 특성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관성이 없으면 어떻게 나타나고 식상이 없으면 어떤 특성이 있고 어떤 문제가 있고 또 그에 따라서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그 없는 것을 다 채울 수는 없지만 보완하면서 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없거나 쇠약한 육신의 특성을 살펴보고 그와 반대로 너무 태왕하거나 혼잡해져서 문제가 되는 육신도 많다 이런 얘기. 대부분이 사주를 살펴보면 저도 그렇고 아마 여러분 중에 여기서 한두 분을 빼놓고는 거의 사주가 한쪽으로 편중되거나 태왕 없거나 없는 것도 있고 없는 육신도 있고 부족한 육신도 있고 또 태왕하거나 혼잡된 육신 이런 것이 분명히 하나씩은 다 있을 거다 이런 얘기예요.
사주팔자는 분명히 모자라게 타고나요. 10간 12지 22자 중에서 8글자밖에 안 가지고 나오니까 뭐 3분지 1 조금 넘는 정도니까 당연히 다른 것이 모자라겠죠. 아무리 많이 갖춘다 해도 10신, 10성, 6신 중에서 10가지 중에서 일간 빼놓고 나머지 7글자이기 때문에 골고루 갖춘다 해도 7개밖에 못 갖추고 다 빠뜨리게 돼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그 사람의 어떤 일생의 화두가 될 수가 있고 그 사람이 뭔가 평생 끌어안고 가야 할, 해결해야 할 숙제 같은 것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없거나 부족한 쇠약한 육신, 또 그와 반대로 태왕하거나 말 그대로 혼잡된 육신을 꼭 살펴보고 거기에 대한 문제점을 어떤 식으로 해결하면서 살아가는 게 좋은가, 흔히 말하는 개운법, 간략하게 또 살펴봅니다. 뒤로 갈수록 더 진지해져요. 앞에는 좀 기본적인 거라면. 여섯 번째, 일간별 육신의 특성 아주 중요하죠. 일간별 육신의 특성은 예를 들어서 같은 상관이라도 을목의 병화상관과 갑목의 정화상관은 차이가 많아요. 신금의 임수상관과 경금의 계수상관 차이가 많아요. 그런 각각의 일간별 육신이 다 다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비견 중에서는 갑목의 비견이 있고 을목 비견이 있고 십간 전부 다 비견이 따로따로 있기 때문에 그 십간별 그 육신은 비견의 10가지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갑목에서부터 계수까지니까 100가지가 되죠. 육신을 100가지로 해석한다 이렇게 보면 되죠. 일간별로 식신이 어떻게 다른지, 비견이 어떻게 다른지. 그럼 백신이 돼요. 요새 맞는 바이러스 백신이 아니라 말 그대로 100가지 신이 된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한 학기에도 부족해요. 저는 한 학기씩 했어요. 그럴 때도 부족할 수 있는데 핵심 요점만 딱 쪽쪽쪽쪽 이거 이렇게 하고 한번 넘어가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같은 육신이라도 어느 자리에 있느냐에 또 다 달라지죠. 재성이라도 정재라도 시지에 있을 때와 연간에 있을 때의 차이점, 상관이 월간에 있을 때와 일지에 있을 때 그 차이점이 뭔지, 궁위, 궁은 집궁, 위는 자리, 위치, 즉 사주 자리와 위치에 따른 각 육신이 어떻게 다르게 해석되고 다른 작용을 하는지, 이것도 꽤 중요해요. 사주 통변 할 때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육신의 생화극재 통변이다. 근데 조금은 어려운 말 같은데 여기서 뭡니까 하면은 각 육신은 생하고 극하고 재하고 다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 각 육신이 다른 육신을 만났을 때, 즉 어떤 육신을 만났느냐에 따라서 그 육신의 상태가 어떻게 짜여져 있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또 사주가 달라져요. 같은 육신이라도. 그러니까 상관 같은 경우는 상대 육신, 특히 편성들은 상대 육신이 중요해요. 내가 상대하는 육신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달라져요. 상관은 정관이 없으면 그 역할이 완전 반대로 나타날 소지가 많아요. 상관 자체가, 이름 자체가 정관을 깨부시기 위해서 나온 놈. 근데 깨부실 것이 없다. 상대가 없다. 싸울 상대가 없다. 완전 달라져. 180도 달라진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틀리죠. 그러한 것처럼 예를 들어서 또한 관성이 정관이 됐든 편관이 됐든 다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관성이 그 관성을 잘 설기시켜주는 인성이 있느냐 없느냐, 또는 관성을 생해주는 재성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 일단 차이가 많다는 거예요. 쉬운 얘기 같으면 이걸 정리해야 돼요. 그래서 관은 자리다, 명예다, 벼슬이다 했을 때 인은 자격이다, 실력이다, 공부다 했을 때 관성은 튼튼하게 잘 짜여져 있는데 인성이 없거나 약하다. 설기가 잘 안 된다고 우리가 보는 거죠. 이것을 바꾸어 새기면 자리는 참 좋은 자리 잘 생기는데 그에 걸맞는 실력이 없어, 자격이. 어떤 좋은, 아무리 좋은 높은 자리에 갖다 앉혀놔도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실력이나 자격이 되지 못하면 도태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가 하면 요즘같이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어도 강의자리 하나 제대로 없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인성은 튼튼한데 관이 약한 거죠. 이렇게 각각의 육신이 어떻게 짜여져 있느냐에 따라서 다른 육신과 관계에 따라서 완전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걸 또 눈여겨봐야 돼요. 그게 육신의 생화극재 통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육신의 운세 통변. 인성운이 왔다. 그 중에서도 정인운이 왔다. 그럼 올해 같은 경우는 신축년이니까 정인운은 신금을 중심으로 본다면 임수일간들이 정인운이죠.
그런데 이 운이라고 하는 것과 사주 원국, 그 팔자에 있는 것과는 육신작용이 달라요. 사주팔자에 인성이 있다. 그러면 원래 그 사람 좀 공부가 돼 있는 사람, 공부를 잘 하는 사람, 입력을 잘 시키는 사람, 응? 그거는 뭔가 받아들이기를 잘 한단 말이죠. 특히 정인이 있으면 고지고대로 선생님이 가르쳐주면 가르쳐주신 대로 하라면 원리원칙대로 잘 꾸준하게 공부를 하는 게 사주팔자에 있는 인성이에요. 아하, 너는 자격이 있구나, 실력이 있구나, 준비가 되어 있구나, 아들아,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운에서 오는 인성은 그렇게 보면 안 돼요. 아, 지금 공부 다 했는데 또 공부라면 이게 무슨 소용, 뭔 일이야 이거. 뭔가 다시 점검해보든지 체크해보든지 이런 일이지. 그래서 각 육신이라도 우리가 그냥 아, 인성운이 오니까 문서운이 있네, 응, 매매운이 되겠어, 뭐 이런 식으로만 몇 단어 외워가지고 써먹으려고 치면 문제 많아요. 운에서 오는 그러한 육신은 어떠한 작용을 하는가 그것도 한번 대운과 세운에 따라서 차이죠. 사실 이렇게 따져보면은 상당히 이 지금 전체를 훑어보는 건데 앞서 말한 대로 한 주에 한 육신씩 될까 싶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뭐 최대한 압축시켜서. 그래서 이 공부는 뭔가 자기가 정신 똑바로 챙기고 하나도 놓칠 것이 없다 생각하고 그리고 흡수하고 그 대신 무슨 소린가 못 알아듣겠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 각 상대 그렇게 듣다 보면은 차곡차곡 그것이 쌓여지면서 가서 계속 보면 한번 다른 책도 떠들어 보면서 그 내용을 음미하면은 상당히 중요한 그런 엑기스 같은 공부가 될 것이다. 근데 우선 듣기는 쉽고 빠르게 이렇게 이해할 수는 있는 그런 공부는 조금 깊이가 떨어지는데, 우선 논리가 없으면 안 돼요. 논리가. 논리를 알아야지, 응? 뭔가 그냥 드러난 그러한 현상만 가지고 하려고 치면 읽어내지를 못해요. 똑같은 것이 안 나타나면은, 똑같은 현상이 안 나타나면 파악을 못한다 이런 얘기. 그래서 흔히들 말하는 물고기 요리해서 주기보다는 그물을 짜서 낚시하는 법을 가르치겠다 하는 그런 심정으로, 그 대신 꼭 필요한 것, 이것만큼 알아뒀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것을 강의하고자 하는 것이 이번 학기의 강좌 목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그런 걸 이해하시고 조금은 진도가 빨리 나간다고 그럴까? 조금은 어렵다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꼭 예문은 꼭 풀겠습니다. 예문 안 풀으면 죽어있는 공부가 되기 때문에 그에 맞는 예문을 가지고 사주를 직접 통변도 해보는 그러한 시간, 짧은 시간이라도 그 시간에 해당됐던 공부에 대해서 한번 응용해서 실제 예문을 가지고 통변하는 그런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 앞으로 우리가 공부해야 할 목차라면 목차고 키워드 말 그대로 이 9가지를 착착착 돌아가면서 챙겨보도록 합니다.